그래서 엄마가 좋다고 놀러 나가더라. 자, 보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학부모 수업이나 그런 거 할 때 부모님 데려오면 개 귀찮아가지고 나 일단 없다고 했는데 진짜로 초등학교 때부터 약간 내가 학교에서 있는 모습이 좀 약간 쪽팔리긴 했어.
더
자, 이거죠.
W 다르구나.
할게요. 이거를요, 시그마 내에서 얘네들끼리는 연산이 됩니다. 얘를요, 지금 이걸 모를 만한 새끼가 몇 명 있거든요.
And 순수?
아니 쉽다.
승수하면 다 아는 거죠.
안돼.
지금 이렇게 푸는 거에 하나도 모르는 거 하나라도 있는 사람.
저요.
어딜 모르죠?
처음부터요.
그럼 어쩔 수 없어요. 너 다시 보셔요.
쌤 그냥 분배한 거죠?
네.
네.
이것마저 모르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보고 오셔요. 네 일본 가서 노는 동안 씨발년아 이거 했다.
이건 초등학생도.
됐어요.
순수 초등학교 때 뭐 했지? 아, 짜장면 곱빼기 세 그릇?
뭔 소리야? 야, 이거 하나씩 하나씩 문신했는데.
아, 저거까지 이해됐어요.
<laughs> 초이 이때 한 거 아니야? 자, 보죠.
한 번에 한 게 아니구나.
여기까지 돼요?
원기옥이라고.
한 번에 하면 아프니까. 자, 이거 나눠서 풉시다. 보시죠. K에 1부터 집어넣죠. 얼마 나와요?
5, 4분의 5,
됐죠? 2 집어넣으면요?
16, 4,
3 집어넣으면 이거 다 더하는 거죠. 어디까지요?
50,
자, 이거 뭐라고 부르죠? 등비수열의 합. 공비가 몇 짜리?
5,
4분의 5짜리. 첫 항 얼마?
4분의 5.
그러면 하, 씨발 뭘 알겠냐? 오케이, 이거죠. 등비수열의 합 공식이에요. 이거는 일본 새끼를 위해서 썼어요. 야, 근데 잠깐만, 조건남 너 설마 여자친구한테 조건 맞춰갖고 일본 여행 보내준 거냐? 그건 아니야?
와, 개부럽다. 내가 가고 싶은데.
그건 아니야? 난 네 조건 맞춰갖고 간 줄 알았어요. 자, 이거죠. 나중에 민규한테 물어봐봐. 제가 조건남인데 왜 조건남인지.
그래, 확인해야 될 것 같아.
자, 됐죠? 여기까지.
오늘 저거 시험 시간에 다 계산해야 돼. 50번.
아이 씨발 새끼.
이상한
알았어.
야, 거기 지금
알려주세요.
개소리지 마.
페이지 162페이지 26번이에요. 이거 돼요? 여기까지?
네.
자, 다음 이거 볼게요. 이거는 똑같이 쓰면 어떻게 되죠? 됐나요? 똑같이 쓰면 되겠죠? 그리고 지수법칙에 의해서 정리해주면 답이 나올 겁니다. 알아들어요?
네.
그 지수법칙을 모르겠다면 창문이 활짝 열려 있으니까 주저하지 말고 뛰어내리시길 바래요. 알겠죠?
51석 7강에 주소 없이 나와요.
아, 지랄하고 있어요.
진짜로.
됐죠?